한때 스타벅스 입장권으로 불릴 정도로 맥북의 디자인과 감성 하나만큼은 많은 소비자로 하여금 지갑을 열게 했습니다. 그러나 윈도우와는 완전 다른 컴퓨터이기 때문에 적응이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죠. 아이패드처럼 유튜브 머신으로 사용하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중고시장에서 맥북 매물은 쉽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맥북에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면 수많은 앱들을 이것저것 써보면서 나한테 맞는 걸 찾기도 하고 나름의 커스텀 최적화도 하면서 맥북을 사용하는 게 점점 재밌어지기도 하죠. 이때 느끼게 되는 게 퀄리티가 좋은 무료 앱들도 정말 많지만 아무래도 유료 앱으로 넘어갔을 때 평균 퀄리티가 더 좋다는 건데요. 유료 앱은 그만큼 개발비와 투자비가 들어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금이 여유로워서 유료 앱들을 다 구매해서 사용하면 정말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막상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별로거나 잘 사용하지 않게 된다면 아까운 돈만 날릴 수도 있죠. 그런데 만약 한 달에 10,000원 정도를 내고 250개가 넘는 앱들을 펑펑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Setapp은 한 달 9.99달러의 금액으로 250개가 넘는 앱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맥북의 플랫폼 중 하나입니다. 솔직히 저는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어요. 한 달에 고작 10,000원 돈인데 그냥 별 볼일 없는 앱들로 개수나 채웠겠지. 그런데 막상 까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바텐더, 베러터치 툴, 알덴테 프로 같은 앱들은 물론이고 숨겨져 있던 고퀄리티 앱들이 많았습니다. Setapp을 열면 앱스토어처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볼 수 있고 좌측에 Optimize, Work, Create처럼 카테고리화 되어 있어서 내가 원하는 앱들을 둘러보기 수월했습니다. 저도 최근에 Setapp에서 여러 앱들을 다운받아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추천드린 앱 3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9.99달러를 구독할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구독료가 비싼 건지 아니면 합리적인 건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앱부터 말씀드릴게요. Structured는 아기자기하고 직관적인 플래너 앱입니다. Setapp으로 다운받으면 1년 구독에 19,000원인 프로 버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맥북으로 생산성과 관련된 대부분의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주말이나 휴일 전날에 계획을 세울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로 버전을 사용하면 캘린더와 미리 알림에 있는 정보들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자잘한 것들까지 놓치지 않고 챙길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그리고 독서나 운동 같은 반복적인 일정도 추가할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엔 매주 월화목금을 운동하는 날로 정해서 최대한 빠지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Structured는 시간을 빈틈없이 알차게 살고 싶어하는 자기개발에 진심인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기상과 취침 시간을 기준으로 플랜을 짜게 되는데 일정 사이사이에 시간이 비면 어플이 약간 조언 아닌 조언을 해주거든요. 예를 들면 기상 후 1시간 뒤에 독서 일정을 넣게 되면 간식 시간을 계획할까요? 스트레칭을 해볼까요? 하는 식으로 내 일정을 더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코멘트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일정을 입력하지 않으면 큰 발전을 이뤄볼까요? 이런 식으로 멘트가 보이는데 왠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일정을 수행할 때 지금 집중하기를 누르면 남은 시간이 타이머로 뜨기 때문에 조금 더 몰입해서 일할 수 있었어요.
Structured에서 일정을 추가하게 되면 일정 시간만큼 아이콘의 크기가 조절되는데 일정으로 꽉 찬 하루를 보면 뿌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Structured는 위젯 설정도 가능해서 바탕화면을 빼두고 사용하면 까먹을 일도 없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아이폰과 아이패드와도 동기가 가능한데 Setapp의 기본 구독 요금제는 macOS 기기만 지원하기에 아이폰에서는 무료로 제공하는 기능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아이폰에서도 프로 버전을 사용하려면 12.5달러의 요금제를 사용해야 합니다. 아기자기하고 직관적이면서도 시간을 헛되이 쓰고 싶지 않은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MindNode는 쉽게 말하면 맥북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편한 브레인스토밍 툴입니다. 마인드맵 형태가 디폴트로 되어 있어서 아이디어 정리가 잘 안 될 때 시각화하기 좋습니다. MindNode는 MindNode Plus란 유료 버전이 있는데 연간 33,000원의 구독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Setapp을 이용하면 해당 버전으로 앱을 설치할 수 있는데 주요 기능으로는 개요 전환이 있습니다. 마인드맵의 아이디어를 정말 쏟아내다 보면 조금 복잡해지는데 이때 개요로 전환하면 전체적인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테마나 스티커, 이미지를 활용할 수 있는데 처음 마인드맵의 인터페이스가 조금 칙칙한 느낌이라 저는 테마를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유튜브 원고의 초안을 MindNode를 활용해 작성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꼭 들어가야 할 키워드 중심으로 쭉 나열한 다음 여기에 살을 붙여서 원고를 완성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원고 작성을 시작할 때의 부담감이 적어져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독서 기록도 마인드맵으로 남겨두고 있어요. 원래는 텍스트로 쭉 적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시간은 시간대로 들고 나중에 다시 들여다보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키워드 중심으로 생각나는 대로 쭉쭉 쓰다 보니까 기억에도 더 잘 남고 나중에 다시 봐도 책 내용들이 되살아나는 느낌이었습니다. 평소에 글을 많이 쓰시거나 학업 등의 목적으로 정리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iStat Menus는 맥북 모니터링 앱으로 유명한 앱입니다. 제가 자주 추천했던 런캣도 맥북 모니터링 앱인데요. 런캣과 iStat Menus를 비교해보면 런캣은 좀 더 귀여운 느낌이 강합니다. 대신 iStat Menus는 대부분의 정보가 수치로 표현되어 약간 전문적이고 엔지니어적인 느낌이 풍기는 앱입니다. 다만 17,000원이라는 가격은 모니터링 앱치고 조금 비싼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CPU나 메모리 점유율도 다 같이 볼 수 있고 GPU의 온도까지 전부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맥북으로 영상이나 음악 작업을 하다 보면 자연스레 발열이 생기게 되고 때에 따라서 순간적인 성능 저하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럴 때 맥북 CPU나 GPU 온도가 높아진 것을 알면 아, 발열 때문에 병목이 걸렸구나 하면서 이 정도 작업을 앞으로 자주 할 거라면 더 좋은 성능의 맥북으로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만약 온도나 메모리 퍼포먼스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면 이게 왜 오래 걸리지? 벌써 고장이 났나? 하면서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그냥 호기심 때문에라도 이 앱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맥북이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얘가 일을 잘 하고 있는 건지 메모리가 늘고 있는 건 아닌지 감시하는 목적이기도 하죠. 수치화된 정보로 맥북 모니터링을 하고 싶으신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앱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맥북의 플랫폼인 Setapp과 Setapp에서 추천할 만한 앱 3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께 의견을 묻고 싶습니다. 한 달에 10,000원 정도 하는 Setapp은 구독할 가치가 있을까요? 만약 비싸다고 느껴진다면 대략 얼마 정도의 금액이 적당한 가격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